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종이네. 저그 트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저그 트레. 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근데 오더야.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종족을 보고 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애신데 오드론 조심해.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나야 막지 두 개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 박으면 막긴 막는데 이기기가 빡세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드론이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살려야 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음, 언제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살려야 돼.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왜 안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 싸우지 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싸우지 마, 이겼어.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왜 싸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자기 왜 싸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싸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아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둘 다 왜 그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니, 왜 싸우고 그래? 응? 풀토 살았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신을, 배신하자고 나도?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 오드론 맞고 끝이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응, 들어가려고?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난 열심히 하고 있었어. 왜 나한테 그 뭐라 하노? <laughs> 아, 왜 나한테 뭐라 그래? 리플레이 봐보자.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왜 뭐라 그래? 그래서 아, 무서웠어 진짜.
여기서 봐보자. 싸움의 원인은 이건데 잘못한 게 없는데? 마리랑 같이, 그치, 마리랑 같이 가야지. 봐보자. 싸움도 못했고 나오면 안 되는데. 어, 네가 못했네. 드론 몇 마리 남았어? 여섯 마리. 뭘, 뭘 하자, 뭘 잘못했다는 거야? 트라. 잘 싸웠는데? 왜 여기 나오지 말고. 센터, 센터 지켜야지. 야, 마린을 지켰어야지. 쓰리 해처리. 딱 저글링 세 마리만 뺐으면 딱인데. 딱 지키고 있네. 여기서 얘는 끝. 왜 싸우는 거야 근데? 말건이, 마, 마, 마린 여기서 뭐 하냐고. 얘는 저글링이 못 지켜줄 것 같으니까 여기 있는 거고. 둘이 서로 믿지를 못했어. 서로 열심히 하려다가 싸운 건데.
<laughs> 오도에서 삐졌어. 야, 시간 삐, 시간 삐어지는 건데, 이게. 한 개의 돌이 있네. 뛰는 거. <laughs> 아, 참나. <laughs> 예. 내가 해라는 이유가 빼라고, 빼라고 이제 한 건데. 열한 시야 일곱 시 같이 죽일? 야, 나도 죽, <laughs> 나도 죽어. <laughs> 일곱 시가 지금 갑이야. 근데 일곱 시도 잘못한 게, 잘못한 건 없는데? 여섯 시가 너무, <laughs> 참, 여섯 시가 너무 뭐랄까, 욕을 했어. 우리 욕은 하지 맙시다.